배추밭에 왔어요. 배추밭에 왔습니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쪽파, 배추 다들 잘 있었어요? 예, 안녕하세요, 주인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주인님, 고맙습니다. 오셔서. 그래, 반갑다. 너희들이 날 아주 반갑게 맞이해줘서 정말 고맙다. 근데 너희들 별로 신이 나 있는 것 같지 않다? 어째 좀 피곤해 보이고 그런 것 같기도 하다. 예, 사실 그래요. 많이 피곤합니다. 아유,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왜, 무슨 일 있었어? 잠깐만, 비행기 또 지나간다. 아니, 무슨 일 있었는데 그래? 어? 한번 말 좀 해줘봐, 배추들아. 아니, 그게 저기요, 어떤 거냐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한 가지는 저녁에 오후부터 저 밑에 개 두 마리 있잖아요. 그래, 두 마리 있지. 요즘 안 짖잖아. 전지훈련 갔다 와가지고 혹독한 훈련 받아가지고 별로 거의 안 짖던데? 나를 봐도? 아예 아니에요. 안 짖긴. 저녁 내 얼마나 짖어대는지 진짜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어요. 저희들이 지금 ip사귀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축 처지고 윤기도 나지 않잖아요. 그러냐? 얼마나 짖었길래 그래? 잠깐만, 또 비행기 지나간다. 에이. 아니, 쉴 사이 없이 짖는 거예요. 저희들이 배추 포기 공장을 저녁에도 돌려야 되잖아요. 그렇지, 너희들 밤낮 없이 연일 24시간 돌린다고 했잖아, 나한테. 그렇죠. 그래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돌리질 못하고 있었어요. 워낙 짖어대가지고. 아, 그러냐? 근데 그 저기 주인분이 혼을 막 내더라고요. 많이, 많이 짖으니까. 그래도 소용없어요.
그러냐? 아, 쟤들은 지들 기분 내키면 짓고 그런가 봐. 아무 때나. 아니, 나 니들 보러 지금 아까 방금 전에 왔는데, 아니, 나를 보고도 갑자기 짖더라고. 가만히 쳐다보더니, 아니, 짖는 거야. 그래서 주인분이, 너희들 짖지? 왜 짖어? 그만 짖으라고 자꾸 혼내시더라고. 그러니까 저기 걔 집으로 싹 들어가고, 이제 코빼기도 안 비쳐. 야, 너희들 많이 피곤했겠다. 아이고, 어떻게 하냐? 나도 늦게 와가지고 너희들 위로도 못 해주고. 아니, 괜찮아요. 주인님 얼굴만 보고 목소리만 들어도 기운이 나니까요. 좋아요. 항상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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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고맙습니다, 주인님. 또 한 가지는 어떤 거야? 아, 아침 일찍 그분이 오셔가지고 저 중간 배추들 있잖아요. 중간 배추한테 가볼게. 중간 배추가 해서 거기 뭐 배추에 치명적인 병이 있다고 하면서 뭐 무름병? 뭐 나도 뭐 들어보긴 했는데 우리 뭐 조금 이거 짓는데 무슨 뭐 농약을 치겠냐 어떻겠냐 그런. 근데 무름병이 왔다 해서 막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와, 무름병이 왔네. 그러면서 그 중간 배추 여기 뚜껑 엎어진 거 있죠? 여기 뽑아내고 뚜껑을 여기 엎어놨어요. <laughs> 거기 뽑아낸다. 변기 더 옮기지 말라고. 아, 그렇게 하고 가셨어요. 아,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laughs> 여기, 이게, 항아리 뚜껑이 딱 덮여져 있네? 에, 이쁜데? 아, 근데 여기 있는 저기들, 하나 없어졌네. 야, 중간 배추들, 이게 어떻게 된 사이냐? 저쪽 형 말이 맞아? 네, 맞아요. 지금 저희들도 지금 불안에 떨고 있어요. 이게 무름병이라는 게 막 번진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걱정해요, 지금. 불안해요. 지금 저희들이 잔뜩 지금 움찔이고 있어요. 저희들도 옮겨 붙지 않았나 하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냐? 아이고, 걱정되겠다. 나도 어떻게 걱정만 할 뿐이지 어떻게 해볼 수가 없겠다. 그 너희들 나한테 사랑을 많이 받아서 저항력이 아주 강할 거야. 그래요, 주인님. 주인님이 얼마나 사랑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들이 온다 그래서 우리가 뭔 얘기를 하겠어요? 잠깐만.
주인님, 그런데 그 무름병이라는 걸 잘 알고 계세요? 아니, 나 잘 몰라, 그런 거. 그냥 뭐 조금씩 뭐 심어서 그냥 하는데 뭐 그 전문 뭐 그거 알겠냐? 아, 그래요? 아, 그래도 주인님 알고 계셔야지. 이런 것들이 올지 모르니까 미리 저희들한테 예방주사를 주든가 그렇게 해야 되잖아요. 아니, 그러긴 한데 뭐 조금 몇 푼이 들지 않는데 뭐 이걸 뭐 그래야 그렇게 하겠냐 해. 뭐 예방주사까지 놔야 되겠냐? 아니, 그래도 그렇죠, 주인님. 아유, 진짜 그런 관심이 없어요. 아니, 관심이, 아이, 미안하다, 미안해. 아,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아이고, 미안해. 어떻게 하냐? 아무튼 너희들 잘 이겨낼 거야. 내가 워낙 사랑 많이 주니까. 아이, 그러면 주인님 사랑 많이 주시니까 저희들 행복하게 크고 있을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 그럼 그래야지. 아이고, 니들 사정 어떠냐? 네, 잘 지내고 있어요. 덕분에 아주 지금 김을 내고 있습니다. 주인님 사랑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주인님. 저쪽으로 가볼게. 어, 그래. 저쪽 중간 애들한테 얘기 들어봤어. 너희들도 불안한 거야? 이쪽으로 옮겨올까 봐서? 에이, 걱정하지 마. 안 옮겨와. 걱정하지 마. 너희들이 얼마나 튼튼한데. 그러면 주님이 사랑 워낙 많이 주니까 저희들 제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 물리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두 가지 때문에 좀 이렇게 시무룩했어요. 그런데다가 주님도 오시지 않지. 그러니까 더 힘이 빠지죠. 에이, 미안하다. 그래, 너희들이 정말 잘 커지고 있어서 고마워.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아, 이렇게 외치고 살자고. 아, 그러면 주인님 그렇게 살아야죠. 하루 종일 찌부뚱하게 살면 안 되죠. 그렇죠? 주인님, 저희들하고 이야기하니까 어때요? 재밌죠? 에이, 항상 재밌지. <laughs> 언제나 재밌지, 언제나. 언제나. 기뻐하지 않을 이유가 뭐가 있겠냐. 너희들이 이렇게 나를 반겨주고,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들이 나를 또 사랑하고 그러는데 내가 기쁘지 않으면 안 되지. 이거 도리가 아니야, 너희들한테. 그렇죠, 주인님?
그래, 사랑한다. 주인님 사랑해요. 무 너희들도 사랑해. 쪽파 너희들도 사랑해. 아이고, 주인님 감사합니다. 그래, 오늘은 무 너희들이 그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한번 인사 좀 드려라. 예, 저희들이 인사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오늘 하루 즐겁게 마무리하세요. 재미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보세요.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공유도 그렇게 <laughs> 해주세요. <laughs> 배추들 따라서 얘기하고 있어요. <laughs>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물러갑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세요. 행복하게, 건강하게 웃으면서, 허허, 끌끌 그렇게 하면서 보내세요. 예, 이제 물러가겠습니다. 한번 웃어보세요, 여러분들. 싱글하고 웃어보세요. 허허허. <laughs> 저하고 따라서 같이 보세요. 허허. <laughs> 아니, 거짓말이라도 웃어보세요. 그러면 기분이 나아져요. 아시겠죠? 물러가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